야, 랭킹 1등, 2등, 3등 다 먹은 급식 탱커.
형 죄송합니다.
왜?
보스카 오늘 보스카 0승 3패거든요 지금.
아, 이번 판은 이겨줄게 내가.
처음 보는 조합인데. 어?
아, 나도 좀 못하긴 했는데.
점수 0대 2.
이거 메이 한조 하면 될 것 같은데.
뭐 형이 메이 해야 되는데요? 태준이 메이 가능함?
아, 무조건 가능하지.
불가능하다고요?
나 메이 잘해.
아, 미션 주겠다는 건?
와, 옥상 무너지 18시간 방송했는데 나 인생을 왜 이렇게 살고 있지 나는?
<laughs> 니가 그러니까 1, 2, 3등인 거지.
미란 플릭. 아키 나이스. 딱 하나만.
아, 나! 아, 좀.
형님. 오, 제발 제발 제발. 저희 heal pack방.
한더 2층 한더.
오케이, 타란 타란. 아, 제발, 제발, 제발. 나이스. 바로 플릭.
한 줄짜 한 줄짜.
여기 불 램프 오케이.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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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I can play. Go. 시마 소리.
야, 성공 받았다. 진짜 할 거 다 했는데 스킬도 다 뺐는데?
야, 오늘 빼. 야, 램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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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램프.
아, 비냉까지.
천천히.
아, 보여줄게 보여줄게 보여줄게.
아, 미냐 이거 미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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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냐. 하나 라스트 라스트.
아, 밀어 밀어. 아, 밀어 밀어 밀어.
가자.
시간 다 됐어.
야, 이거 미냐? 야, 이거 미냐? 나이스!
<laughs> 야, 메이공 간다.
반가워요.
형, 제가 진짜 형 궁에 그냥 숟가락 얹을 테니까 그냥 믿고 계세요 그냥.
너 한조 빠져? 나갔어요.
아, 던져볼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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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볼래. 불 잡았다 불 잡았다.
나이스.
까지. Very good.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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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야, 앞에 앞에 맥크리 맥크리. 야, 죽어 나 죽어. 진짜 죽으면 게임 안함. 나이스. 이번에 우리 궁도는 할걸? 3, 2, 1, let's go let's go let's go. 네, 동굴까지 갑니다. 플레이 위로 플레이 위로 플레이. 야, 우리 조심. 나이스, 벽 봤다 벽 봤다. 나이스. 아, 위로 플레이 위로 플레이 위로 플레이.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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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시프트 시프트 시프트. 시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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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프트. 야, 오리다 노치 메인 노치 오리다 노치 메인 노치 오리다 메인 노치 메인 노치. 둘 다 정리하면 게임
아, 봐봐, 나랑 하니까 또 이 맵 하니까 또 이길 각 나오잖아.
오케이.
약간 브리핑이 되게 좋네. 귀에 쏙쏙 박히네.
이거 오리사 풀링할 테니까 대가리 까봐 이거. 오리사 풀링할 테니까 까봐. 앞에.
대기 대기 돼요.
풀링. 까비.
야타 개피.
내가 대가리까지 생겼네.
한쪽짤.
형 하나 더 가능? 야, 우리 시간 플랭킹이야.
하나 더?
천천히 해야 돼 이거. 플랭. 불타부터 가나?
필.
한 대.
그래 오른쪽 아래. 그래 저거 풀 아니야 저거?
야타자 트리자.
야 바티고.
트리자.
고. 플랭. 에이, 나 케어 되나?
나이스.
나 가면 뒤져, 가면 뒤져, 나.
에? 펄링? 링마와. 그래서 오른쪽. 밀어줘요 이거. 우리가 눈소리야. 링마와.
봉고 또 쉬었다, 봉고 또 쉬었어.
그랬죠?
야, 바티스 뒤져, 바티스.
나이스! 아, 또 쌉 캐리했다.
Good.
최고의 플레이.
나가죠, 형?
아, 이거 보고 가야지. 마지막에 내가 캐리했는데.
아, 근데 좀 잘한 것 같긴 하더라. 오, 이건 진짜 개빡캐리인데? 하지만
아니, 근데 잘하네 진짜. 계속 이기는데?
부산으로.
우리 덕구 겐지장인 있다. 겐지장인.
뭐야, 겐지해 쟤?
태준이 트레이서 해주세요. 트레이서.
트레이서 해달라고?
네, 게스트 가죠. 아, 뭐,
아씨, 겐지가 그냥 필요가 없어 덕구야.
이거 살짝 그런 거 같긴
오케이.
아, 진짜로.
알았어. 뭐 하지?
그 말은 진짜 겐지 원챔이라는 말인데.
네, 해줄게.
내가 겐지 할게.
아, 그것도 아닌데 형. 그것도 손 넘는 거야.
맥크리 해도 돼, 맥크리.
이거 바로 가운데 가자.
아, 위도우 해야겠다.
이속.
어, 오케이 확인.
보여주나?
이거 진짜 위도우 싸움, 위도우 싸움이거든.
호보다.
아, 진짜 이건 아닌데.
집중해. 게임 안 끝났어. 게임 안 끝났어.
우리 하나 없어 아직? 나이스.
야, 이거 시작이야.
나 대가 조심. 말했다, 대가 조심. 잠깐만 할게. 누가 켜볼래?
위도 왼쪽에, 위도 왼쪽에.
형 일어나.
나 헬도.
아, 또 자, 진짜.
아, 라인고. 아, 라인고 씨발.
아니 얘들아, 이렇게 잡아주면 너네도 해줘야지.
아니 씨, 뭐 얼마나 브리기테였고 안아 잡았는데 힐러 없이 했는데 쟤네.
덕후 관전
왼쪽 갈게요, 왼쪽 갈게요. 이번에
위도커 이건 진짜 해. 분명히 얘기했다.
미안.
혼자 가나?
태준이 형 위로.
나 혼자 좀 막혔어 이거 우리 벽에.
한번.
야 이거 야야 말이 온다 말이 온다 말이 온다 이 새끼 발레리나 새끼들 누가 패?
야 우리.
아 우리 어려줄게. 야 이거 앞에 막아놨어 그냥.
나이스 나이스.
화이팅 화이팅.
야, 망치만 조심.
위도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10분 빠졌어.
위도 위치 좀.
라야 라야 호호 라야 라야.
정면 위도 정면 위도. 아뽕 못 쏘고.
트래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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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래커.
정면 위도 정면 위도.
야 오른쪽 10분 빠졌다 오른쪽 10분 빠졌다. 야야 이거 불이 올리는데 왜 불이 올리는데 불이 올리는데.
아 나 죽었는데? 나 왜 죽었지?
왜
좆됐다 좆됐다. 개무서워. 나 지금 개무서워. 제발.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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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야 침착하게 침착하게 침착하게.
야 위도 오른쪽에 있거든. 저 멀리 오른쪽에 있어. 저 멀리.
야 트래커 불사. 아!
와 이거 조졌네.
야 뒤에 아직 있어? 트레 트레 트레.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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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위도 내가 물어갈게. 위도 내가 물어갈게.
라인 궁 온다.
나 누워 나 누워.
이렇게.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나나나나나나나 나이스.
한 라운드 남았어 한 라운드 남았어. 아, 한 라운드 남았어 한 라운드 남았어 한 라운드 남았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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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 가자 진짜.
아 손에 땀나 손에 땀나. 아 뭐야.
진짜 죽을 것 같다 진짜. 여기 트랙 안 한 거야?
연기 안 되지.
저기 이렇게 놀고 있을 때가
결국 위도우야.
나도 좀 힘내볼게.
예, 파이팅!
오케이 오케이.
가자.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파이팅! 아 목 아파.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야 라인 나왔다 라인 있다 라인. 야 위도 있다 위도 있어요 위도 있어요. 야 힐 밴 빠졌어 힐 밴 빠졌어. 야 이거.
아 제발. 아 나 진짜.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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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라인
라인 잡아. 아 끼어 누가 끼었어 누가 끼었어.
어떤 새끼야?
야 이거 아 라인 못 걸었어 미안해.
아야야야야 호그는.
타이브 타이브 테크 타이브 테크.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아니 게임 안 끝났어.
태준이 형. 야 아나 뒤
아나 물려 우리 아나 물려 우리 아나 물려. 존나 아파 존나 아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나이스.
아 트래커 트래커.
나이스.
이렇게 거점 거점 거점.
아 가져왔어 가져왔어 가.
이렇게.
나이스 나이스.
야 라인 라인. 아 뭐야 뭐야 라인.
야 뭐야 야 깨 깨 깨. 뭐야? 다필 다필 다.
아 꼼짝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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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진짜 다필.
다필이야 얘 다필. 나는 내 입장을 만들어 갔다.
야 우리 위도 물린다 위도 물린다. 야 잠깐만 인성질 좀 해주고 관계 흔들어주고.
야, 트롤랜드요?
야
내가 잘했다고? 오 나이스. 형 위도 뭐예요?
저 무서운데 우리 사이?
야, 무적 봤어.
아, 깨비.
볼보.
나이스, 나이스. 야, 아래로 온다.
와, 지하 뭐야?
야, 지하.
야, 라인 지웠어.
야, 이 뭐야, 이거.
라인필, 라인필, 라인필.
라라라라라라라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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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야, 이 새끼 갈렸다.
라라라라라라라.
나이스.
야, 갈렸다.
나이스, 나이스. 야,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얼려 먹어, 얼려
갈렸다.
오, 지렸다, 지렸다.
먹어.
얼리죠, 얼리죠, 얼리죠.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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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나이스.
나이스!
하지마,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왼쪽, 왼쪽.
한조 앞에 정면?
쟤 라인 멀리 떨어져.
야야, 한조 가자. 야, 갇혔는데?
뭐야,
야야, 안 갇힌 거.
아, 실화냐?
갇혔는데?
어, 뭐야, 한조 뭐 개편하네?
이거 꼼짝마에 메이궁 갈게요.
아예, 니네 왼쪽 와봐, 왼쪽 와봐, 왼쪽 와봐, 왼쪽 와봐.
오른쪽 위도, 오른쪽 위도.
왼쪽으로 하고, 왼쪽으로 하고, 하게.
확인, 확인, 확인.
왼쪽 와서 맞짱 떠야 돼, 이거.
망치 끊어줄게.
응, 봐, 여기.
야, 망친다, 망친다.
헬멧, 헬멧, 방금, 방금.
아, nice, nice, nice. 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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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로.
나이스, 나이스. 야, 깨우지 마, 깨우지 마.
야, 잡아, 잡아, 아, 잡아,
아.
아, 다시 올려, 다시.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얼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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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려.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줘, 제발.
<laughs> 야, 죽여, 죽여, 죽여.
얼려. 어디로 올려.
야, 라붕이야, 라붕이 개피야.
아, 야, 잡아, 잡아야 돼.
야, 라인 좀 잡아줘, 제발. 몇 번 올려, 씨발, 진짜.
야, 야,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야,
나이스, 나이스.
뭐야, 이거. 뭐, 이걸 뜯는다고, 뭐.
야, 아나님 왼쪽, 아나님 왼쪽. 야, 우리 하나, 우리 하나, 우리 하나.
이러봐, 이러봐, 이러봐. 우리 하나 이러봐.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야, 근데 하면 돼, 막으면 돼, 막으면 돼.
야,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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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필, 한조 딱 필. 한조, 개피야, 필이야, 필이야.
와.
지금도 필이야, 지금도 필이야.
나이스,
나이스.
홍원 일로 와, 홍원 일로 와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저거 라인 못 잡나? 라인 못 잡나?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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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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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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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야, 뭐해? 오른쪽 위도 있잖아.
야, 위도.
아니 진짜.
아, 뭐해.
아, 위도 와, 나.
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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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벤, 라인벤, 라인벤.
어, 제발.
죽여버려.
야, 라인 좀 봐봐, 제발. 라인 얼리고 있어.
야, 한조, 한조 재워놨어. 정말 2층에. 정말 2층에 한조 재워놨어.
아, 나 궁 끊겼어.
오리사 1벤, 오리사 1벤, 오리사 1벤.
아.
보여줄게, 내가 보여줄게!
한조 온다, 한조 온다, 한조 온다.
나이스, 나이스.
보여준다고!
하루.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근데 진짜.
와, 이렇게 38승 9패. 와, 처음부터 첫 배치부터 오리사 원챔으로 그마 찍기 하는 거지?
Yes. 아니, 우리 다 원챔으로는 못한대요. 그 4,000점을.
근데 했네?
그쵸? 저는 당연히 한다고 딱 생각해, 저 같은 경우는.
스탯이 진짜 개 지리긴 하네.
형 때문에 팔로워 많이 늘었어요. 감사합니다.
유튜브 올라가면 더 늘 거야.
아, 유튜브 올라간다고요?
유튜브 올라가지.
그러면 나 지금 밥 얻어먹으러 가야지.